우선 유튜브를 어떤 거 어떤 거 하는지 좋은지를 쓸 건데 유튜브 계획이라고 쓰면 되려나요? 이렇게 써봤는데요. 저는 우선 현금 생활로 타이틀을 잡았으니까 현금생활, 제가 대학생 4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현금생활을. 그래서 기존 타이틀 자체가 대학생 현금생활이었어요. 이게 아마 2월까지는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제는 저도 취업을 할 거고 그렇게 될 거다 보니까 다른 타이틀 하나 더 잡아서 교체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예산도 조금 더 늘어날 거고 하다 보니까 바인더도 여러 개 정리하는 거를 구성을 했었었는데 제가 한번 보자면 이게 제가 만든 바인더거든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일단 바인더 정리를 할 거를 계획해놨었어요. 그래서 어떤 걸로 유튜브 구성을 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첫 번째, 기존 바인더 정리. 제가 바인더를 축소시킬 거라고 했잖아요. 너무 많은 바인더들이 있으면 오히려 저같이 소액으로 저축하는 사람들한테는 사실 안 좋거든요. 너무 분산되다 보면 하나 챕터 끝내기까지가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일단 기존 바인더 정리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첫 시작은 이 바인더 오픈 영상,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거를 먼저 찍었고, 그 다음에는 기존 바인더 정리 영상, 그리고 아마 기본으로 갖고 있으면 좋을 현생템들 소개하는 기본 현생템 영상. 여기에서 추천과 약간 비추천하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한 주가 돌아오니까, 한 주가 아닌가 이제? 이번 주는 시작되니까 한 주 예산 영상 그리고 한 주 정산 영상, 그리고 1월이 시작되면 2024 1월 월 예산 영상 이렇게 찍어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아직 완전 다 정리를 하고 시작한 건 아니어가지고 일단 요 정도 잡고 더 더해가면서 해볼게요. 그리고 그것도 하나 오픈되면 좋겠네요. 제가 지금까지 대학교까지, 그러니까 아마 20년부터 제가 대학이 2023년에 끝났으니까 이게 학생 기간이거든요. 대학생 기간, 성인부터 이번 연도까지 정리를 해서 얼마를 모았냐면요. 아이고, 너무 눈부시려나요? 제가 저축을 120만 원짜리를 두 개를 학생 때 완료를 했어요. 근데 2024년 3월에 마지막 되는 게 있으니까 현재 기준으로 100만 원, 그래서 총 220만 원을 이번 연도 안에 저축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축 1은 120만 원, 10, 100, 1000만, 그리고 저축 2는 100만 원, 이는 2023년 기준으로 10만, 100만, 100만 원. 그리고 제가 청약을 넣은 게 있는데 청약이 400만 원이 넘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이고 <laughs> 220만 원. 그러면 총량 2023년 12월 기준으로 이렇게 됐으니까 총 제가 모은 거는 630만 원이네요. 꽤나 많이 모으지 않았나요? 그래서 1,000만 원을 못 모으고 대학을 졸업하긴 했지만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한 달에 100만 원씩 저금을 해주려고 하는데 그거를 제가 미리 계산을 해봤었거든요. 이렇게 추가 적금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2024년 기준으로 추가 적금을 더 들 생각인데요. 만기가 되니까. 이거를 2024년 아마 5월부터 시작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3월, 4월 달, 3월에 취직한다고 해도 3, 4월은 일단 어느 정도 쓰는지를 모르니까 그거를 기준으로 잡으려면 3, 4월은 그냥 통장에 100만 원씩만 적금 들어놓고 그래서 총 200만 원은 통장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2024년 5월부터 2024년 12월까지 800만 원을 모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위에서 이 두 개 적금이 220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아이고, 잘못 썼다. 220만 원이니까 이건 2023년 기준으로 그러면 제가 총 모을 수 있는 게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2024년 목표가 최소 800만 원의 모자입니다.
이렇게 되면 저에게 1,000만 원이 1년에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나중에 사업을 하고 싶기 때문에 기초 자금을 모아둬야 해서 일단 1,000만 원을 2024년 안에 모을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컨텐츠는 이렇게 찍을 거고 현재 진행되는 거는 이렇게 되었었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기존 바인더 정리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